건강관리하면 운동만 떠올리기 쉽지만 우리가 평소 무심코 하는 행동으로도 혈당 수치가 높아질 수 있습니다. 당뇨 환자라면 누구나 한 번쯤 들어봤을 말, 혈당 좀 그만 올려. 하지만 정작 혈당을 올리는 나쁜 습관들은 일상생활 속에서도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나도 모르게 했던 행동들이 나의 혈당을 올리고 있었다면 정말 충격적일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모르는 사이 내 혈당을 높이고 있었던 안 좋은 습관들 6가지. 첫 번째, 선식과 과일 주스. 아침에 선식을 먹고 과일 주스 한 잔 마시는데 분명히 가볍게 먹었는데 왜 혈당 조절이 되지 않을까 궁금하시죠? 선식, 미숫가루 이런 것들은 대부분 참깨, 들깨, 검정콩, 율무 이런 곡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침에 드신 양이 적긴 하더라도 드신 음식물 자체가 전부 다 당류, 즉 탄수화물에 해당되기 때문에 혈당 조절이 쉽게 되지 않습니다. 당뇨병 환자들의 식사는 당분으로만 구성되어 있으면 안 됩니다. 우리 음식물의 3대 영양소인 당분, 지방, 단백질 이 세 가지 영양소가 균형이 잘 잡혀 있어야 혈당 조절에 유리한데요. 어느 한쪽으로 쏠린 식사를 하는 경우는 혈당 조절이 쉽지 않다는 점을 잘 기억해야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불규칙한 식사. 하루에 두 끼만 먹는데 살도 잘 빠지지 않고 혈당 조절이 되지 않아요 라고 궁금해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아침에 바쁘게 출근하다 보면 아침 식사를 챙겨 먹을 시간이 충분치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침은 대강 건너뛰게 되고 점심 식사부터 하게 되는 분들이 많은데요. 이렇게 하루에 두 끼를 먹다 보면 하루 세 끼를 먹는 사람들에 비해서 한 끼에 먹는 열량이 대단히 많아집니다. 그렇게 되면 포만감이 커지게 되고 다음 식사는 당연히 늦어지게 되겠죠. 그러다 보면 저녁 식사의 양이 또 많아지게 되고 늦게 저녁 식사를 하게 됩니다. 늦은 식사를 하고 활동량이 별로 없는 상태에서 그대로 주무시게 되면 다음날 공복 혈당이 오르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아침에 소화가 제대로 안 돼서 배가 그득한 느낌이 들죠. 그러면 또 자연스럽게 아침 식사를 안 하게 됩니다. 이런 상황이 여러 번 반복이 되면 결국은 혈당 조절이 되지 않는 악순환을 만들게 되고 건강에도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세끼 식사가 균등하게 그리고 일정한 시간 간격으로 먹는 것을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대단히 간단한 얘기 같지만 이게 식사요법의 첫 단계이고요. 이거 하나만 제대로 지켜도 혈당 조절이 상당히 잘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과일을 과량 섭취. 과일 같은 경우엔 천연식품이라 괜찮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과일은 천연식품이 맞지만 과일에는 과당, 포도당, 설탕 이런 성분들이 들어있고요. 그리고 과일을 먹게 되면 이러한 성분들 때문에 혈당이 오르게 됩니다. 특히 여름철 과일의 대표적인 것들이 수박, 참외, 포도, 복숭아 이런 과일들이 있는데요. 수박을 예로 들면 수박은 사과에 비해서 단위 질량당 당분의 성분은 적은 편이고 물이 대부분이죠. 그래서 수박을 먹게 되면 굉장히 빠른 속도로 혈당이 올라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마치 설탕물을 마시는 것과 비슷하지요.
또 많이 먹는 과일 중에 하나가 포도죠. 포도는 말 그대로 당분 중에 포도당의 구성이 정말 높은 과일입니다. 포도 같은 경우에 먹다 보면 한 송이 금방이죠. 그러다 보니까 포도당은 단순당이고 그렇게 되면 혈당이 굉장히 쉽게 올라갑니다. 그래서 우리가 식사 외에 무심결에 먹는 과일과 같은 간식들로 인해서 여름철 혈당 조절이 굉장히 나빠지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이런 경우엔 식사 끝나고 나서 조금만 먹는 것을 권해드리고 혈당 측정기를 통해서 모니터링을 잘 하셔야 합니다. 음식을 잘 보면서 적당히 조절하면 과일도 조금씩 드실 수 있으니까 절대 먹으면 안 된다 라는 건 아닙니다. 네 번째, 탄수화물 간식. 감자나 옥수수를 좋아하는 분들도 굉장히 많은데요. 감자나 옥수수를 먹을 땐 분명히 달지 않았는데 왜 혈당 조절이 이렇게 나빠졌는지 모르겠다 라고 말씀하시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감자나 옥수수에는 단순당은 없고 대부분이 단순당이 뭉쳐서 만들어진 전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전분은 뱃속에서 분해가 되기 시작하면 결국은 단순당이 돼버립니다. 시간의 차이일 뿐이지 섭취하고 나서 시간이 지나면 결국은 혈당을 올리게 된다는 얘기죠. 감자, 옥수수 같은 탄수화물류의 식사를 하고 싶으시면 본인이 하고 있는 식사 중에 탄수화물의 양과 본인이 드시고 싶은 감자나 옥수수를 교환해서 드셔야 합니다. 식사는 식사대로 하고 감자나 옥수수를 간식으로 즐기시게 되면 혈당 조절이 쉽게 망가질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 청량음료 섭취. 여름철에 더운데 좀 시원하게 즐길 수 있는 음료가 없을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흔히 콜라와 사이다 같은 청량음료에는 설탕과 액상 과당이라고 하는 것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단맛을 느끼게 되는 것이지요. 설탕은 말씀드린 대로 단순당에 들어가게 되고 몸속에서 분해가 되면 쉽게 혈당을 올리게 되는 물질이고요. 액상 과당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천연 물질은 아닙니다. 옥수수 전분을 이용해서 화학 처리를 해서 만든 인공적인 물질인데 단맛이 상당히 강하죠. 그리고 열량도 있습니다. 분해가 되는 과정이 일반적인 포도당과는 좀 다른 경로를 거치지만 결국 많이 먹게 되면 비만을 유발하게 되고 당뇨병을 악화시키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파는 콜라나 사이다는 먹지 않는 것을 권장해 드립니다. 하지만 최근에는 제로 콜라와 제로 사이다와 같은 음료수들이 나와 있습니다. 이 제로 음료수에는 설탕 대신 수크랄로스라고 하는 물질이 들어 있습니다. 수크랄로스는 당분은 아니고 굉장히 단맛만 느껴지는 물질이고요. 몸에서 포도당 대사를 이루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혈당이 올라가지는 않게 되는데요. 너무 더울 땐 제로 음료수 같은 것들을 가끔 드시는 건 괜찮습니다. 여섯 번째, 당류가 포함된 커피 섭취. 사실 아메리카노와 같이 아무것도 들어있지 않은 커피는 먹어도 혈당이 별로 올라가지 않습니다. 그러나 자판기 커피 같은 달달한 커피는 설탕과 우유 성분이 혈당을 올리게 되는 것이죠. 추운 겨울에 따뜻한 아메리카노 한두 잔은 얼마든지 즐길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커피 외에 다른 것들을 가미한 단맛이 나는 커피는 삼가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열심히 일한 영숙씨 따뜻한 아메리카노 한 잔 드시러 일어나 볼까요?